요시! 그렇다. 남자 분장을 한 도로시. <laughs> 선생님이 되면 의심을 받지 않겠어. 아주 좋구만. 자, 과연 남장을 하고 온 도로시 들키지 않을 수 있을 것인가?
도로시 게임즈.
이곳은 바로 남자고등학교. 체육쌤이 언제 오지? 여기 왔다! 내가 왔다! 학생들 체력 단련을 하기 위하여 다들 한 줄로 서! 자, 빨리 와! 한 줄로 서! 그 화장은 뭔가요, 선생님? 화장? 아니, 여자인 게 들키는 거야? 선생님 립스틱이요. 이건 립밤이다! <laughs> 선생님 지금 점심시간인데요. 점심시간에도 운동해! <laughs> 체육 선생님 너무 뚱뚱한 것 같아요. 근육이야! 나는 근육 돼지다! <laughs> 선생님 배고파요. 그렇게 남자 고등학교가 아니라 점점 어린이집이 되어가고 있다.
요시.
좋은 생각이 났어. 남장을 하고 체육 선생님으로 위장하고 있기 때문에 들키지 않기 위해선 딴 사람들을 밝혀내야겠다. 좋아, 다들 한 줄로 서라. 제보가 들어왔다. 이 중에서 남장을 하고 남고에 잠입한 여학생이 있다고 한다. <laughs> 알고 있나? 모르는 척. 님 아니에요? 나는 수염이 있는 체육 선생님이다. <laughs> 선생님이군요. 아니다. 학생이라고 하더군. 지금부터 우리는 좀비가 있는 전장으로 가서 좀비화 될 때 여자 스킨이 나오면 그 여성을 학교에서 추방하도록 하겠다. 전학을 가셔야 됩니다. 내가 걸리면 안 돼. 내가 걸리면 안 된다고. 제가 여자 스킨이기 때문에 걸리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과연 이 학교에 남장을 하고 들어온 여학생은 출발!
요시.
이 중에서 남자가 아닌, 뭐야. 아니, 학생! 아니, 학생은 남자도 여자도 아니고 괴물인데? <laughs> 잠깐만. 저 학생은 성별이 뭐야? 남자야, 여자야, 괴물이야? 괴물이다! 그냥 괴물이야! 말은 뭐야, <laughs> 말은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여학생이 있을 줄 알았더니만 저 괴물 있네? 아니, 괴물, 괴물. 오, 괴물! 안 돼! 잠깐만. 아니, 농구부 주장아. 이 선생님을 지켜다오. 오! 들켰어! 들켰어! 여자 발견. 아, 아니, 이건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들킬 위험에 처했다. 이제 넌 전학이야. <laughs> 얘들아, 내 말을 들어봐. 나는 사실 여장이 취미인 선생님이야. 난 사실 여장이 취미라고. <laughs> 과연 로시 체육 선생님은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? 쌤 죄송해요. 아니, 저 흑피 학생 여자였어. 아니, 어쩌다 관섭 학생 너까지? 근데 잠깐만, 저기 자네는 누구야? 자네는 여자야 남자야? <laughs> 괴물인가? <laughs> 알고 보니 이 남고에는 남장을 한 여학생이 3명이나 존재했습니다.
요시.
저도 사실 여자입니다. 뭐라고? 괴물 여자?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! 그렇다면 이 학교는 알고 보니 남녀 공학이었던 건가? 안 되겠어. 일단 같은 괴물인 척 해야겠다. 괴물, 괴물, 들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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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어. 남자 고등학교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되면 남장을 한 여학생들이 많다면 이건 전학이 아니고 그냥 남녀공학으로 바꿔야 되는 거구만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근데 잠깐만, 그 주방장님 왜 이렇게 저 급식을 주셔야지 저 체육 선생님이 왜 이렇게 절 따라다니십니까?
요시.
예? 왜 이렇게 절 따라다니세요? 안 돼요! 안 돼! <laughs> 안 돼! 무서워, 무서워. 학생들 조심해! 학생들! 내가 너희보다 나이가 많아요. <laughs> 날 좀 구해줘. 체육 선생님이긴 하지만 물론 운동으로 단련이 됐다고는 하지만 나만 쫓는 이 좀비가 굉장히 무섭다.
친구들, 친구들, 날 좀 구해줘라. 안 돼! <laughs> 안 돼! 그렇게 체육 선생님은 여자인 것이 들통났다. <laughs> 안 되겠다. 오늘부터 수염을 떼도록 해야겠어.
요시.
그래, 얘들아, 너희가 모두 남녀공학에 온 것이야. 여긴 남고가 아니었어. 그 와중에 왜 절 좀비로 만드세요? 여러분, 사람을 좀비로 만들 때에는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음. 왜 또 죽여?
요시.
여러분들, 사람이 공격을 하지 말아야 될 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밥을 먹을 때, 두 번째. <laughs> 진짜 그만해!
요시.
두 번째는 변신할 때. 변신할 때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. <laughs> 세 번째, 뭔 소리야. 자, 세 번째는 채팅 치고 있을 때 건들면 안 된다. 로시아라니. 체육 선생님한테 반말을 하다니. 반말하면 안 돼. 쌤한테 반말하는 거 아니야. 알았어? 쌤 바붕. <laughs> 선생님만 믿어, 얘들아.
요시.
선생님 따라와. 빨리 따라와. 어? 저 검도 좀비가 쫓아온다. 무시무시해. 저 좀비한테 당하면은 우리는 모두 좀비가 되고 만다. 학생들, 선생님을 따라오도록 해라. 자, 그리고 여기서 좀비를 잘 따돌려야 돼. 와, 두 좀비가 왜 이렇게 많아? 안 돼. 얘들아, 날 버리고 가지 마. 얘들아, 날 버리지 마. 안 돼, 버리지 마. 안 돼. Oh my god, oh my god. 얘들아, 학생들아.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고 싶은데 왜 나만 쫓아오는 거야? 안 돼, 안 돼. 쫓아오지 마, 쫓아오지 마. 안 돼, 쫓아오지 마. 아하! 아, 안 돼. 그렇다. 선생님이 학생을 지켜주기는커녕 선생님은 열심히 도망 중이다. <laughs> 아니, 왜 나만 쫓아댕겨? 그만해. 아니, 날 사랑하지 마. 우린 이루어질 수 없다. 나는 체육 선생님이긴 하지만, 운동을 좋아하지만, 검도 좀비 너와 나는 이어질 수 없어. 알았어? 알았냐고? 안 돼, 안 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<laughs> 오, 말 좀비. 오. <laughs> 아니, 그렇다. 남녀공학으로 지금 전임을 온 지 어느새 1년. 그런데 이 남자 체육 선생님인 로시는 여자들한테 인기는 없고 남자인 좀비들한테 인기가 되게 굉장히 많았다. 죽이면 되잖아요. 아니야. 좀비도 생명체일까? 모르겠다. 야, 오, 와, 와, 야, 방금 죽을 뻔했어. 야, 끈질기다. 아무튼, 오, 안 돼!
실패. 요시.
그렇게 남자 고등학교인 줄 알았던 학교는 알고 보니 남장을 한 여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남녀공학으로 나중에 바뀌었다고 한다.
요시.
네, 여러분들 재밌게 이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좀비고 컨텐츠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로 많은 아이디어 남겨주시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